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팔이공 지구 총재 아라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팔이공 지구가 주최 지구가 되어서 개최하고 실시하고 있는 로타리 봉사의 날 지구 환경 보전 프로젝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제 로터리는요, 일곱 번째 중점 분야로 환경 보전을 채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월에 있었던 국제협의회에서 쉐이커 메타 아라이 회장님께서는 각 지역에 대해서 로타리 봉사의 날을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분과회의 봉사활동 세션에서 이팔일공 지구에서는 해안 청소를 할 계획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동료 지구분 여러분들도 함께 하시지 않겠냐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많은 동료 총재님께서 찬동을 해주셨고요. 최종적으로 일본의 삼십사 개 지구가 그 미우라 그 총재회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팀 재편이 되었고요. 아이티 이해 능력 literacy가 높은 이육공공 지구의 구와자와 총재님께서 전용 홈페이지를 개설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참가자를 모집을 했는데 전 세계로부터 삼만 명이 넘는 로터리언께서 참가 등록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구월 십이일 날 각국의 지구에서 시민과 함께 해안과 하천, 호수, 늪을 청소하는 글로벌 로터리 봉사의 날로 지구 환경 보존 프로젝트가 실현되게 되었습니다. 지구 환경은 위기적으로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먼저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환경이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가, 미래에는 어떤 상황이 예상되는가에 대해서 교토 의정서 채정 당시서부터 기후변화에 대한 정부 간 패널 멤버로 지구 환경 문제에 직접 관여해 오신 아마노 마사히로 선생님을 맞이했습니다. 예, 그럼 선생님 말씀 부탁드릴까요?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여러분께서 세계 각국에서 협조해서 해안 청소를 하고 계시다는 이야기를 듣고요. 그러면 그렇게 하시는 것이 어떠한 파급 효과를 가져다 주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해안 청소는 당연히 해양 오염을 방지하죠. 해양 오염은 사실 지구환경 문제 하나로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지구환경이 지금 점점 나빠지고 있고, 왜냐하면 인구가 증가하죠. 그러면 경제 발전을 하고 있고 계속적인 자본 축적이 그걸로 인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물론 경제 활동이 무한하게 확대해 나갈 수 있다라는 전제라면 아무 문제 없겠지만 사실 그렇지가 않고요. 전 세계의 천연 자원은 유한합니다. 그래서 화석 연료도 앞으로 수십 년, 뭐 기껏해야 백 년, 오십 년 정도면 고갈될 겁니다. 게다가 그것을 사용하는 것이 환경 파괴와 연결된다는 겁니다. 석유와 같은 천연 자원에 기반을 둔 경제 활동은 언젠가 우리의 문명이 소실돼 간다는 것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사실 문명을 지킨다는 것은 시장에서 거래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석유 가격, 석탄 가격은 그것을 채취하는 비용으로 정해져 있는 겁니다. 이러한 문명을 지키기 위한 비용, 우리는 사회적 비용이라고 이것을 부르는데 이것을 그러면 대체 누가 부담할 거냐라는 이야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이야기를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여러 환경 문제들 간의 관련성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 파란색이 여러분이 하고 계신 해양 오염 방지 관련 내용입니다. 이것이 직접 관련이 있는 것이 해양 생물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보존해 나갈지 혹은 기후변동과도 관련이 있죠. 이것은 이제부터 제가 얘기를 할 것입니다. 이 기후변화는 사실 지구환경 문제의 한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파리 협정으로 인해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뉴스로 많이 보셨겠지만은요. 이것은 우리의 그 담수 문제로도 이어질 것이고 또 삼림 감소, 또 사막화 같은 문제로도 이어집니다. 그래서 해양 오염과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은 기후변화와 생물 다양성의 감소라고 보면 되겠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중에서 시간 관계상 기후변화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드릴까 합니다. 말씀드렸던 천연자원 혹은 환경이 나빠지고 자원이 고갈되고 있다는 부분은 그러면 우리가 어떤 개념으로 생각하면 좋을지인데요. 보시는 것이 천구백팔십칠 년에 나온 Our Common Future라는 보고서입니다. 유엔에서 나온 겁니다. 지속 가능한 개발, 요컨대 최근 오십 년, 백 년의 경제 발전뿐만 아니라 향후 천 년, 이천 년이라는 오랜 기간 동안 지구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생각할 때 중요한 키워드가 뭐냐? 지속 가능한 개발이다. 이것이 천구백팔십칠 년 유엔 위원회에서 나온 겁니다. Our Common Future라는 보고서인데요. 미래 세대의 니즈 충족 능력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현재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개발이라는 뜻입니다. 무슨 뜻이냐?
이것을 기후변화를 소재로 제가 이야기를 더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것이 북극의 얼음 면적입니다. 왼쪽이 천구백구십이 년이고요. 오른쪽이 이천이십 년입니다. 노란색 선이 보이시죠? 이것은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이천십 년 사이의 평균 얼음 면적입니다. 보시면 천구백구십이 년은 거의 일치하는데, 그런데 이천이십 년 구월 보십시오. 얼음 면적 이렇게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삼십 년밖에 불과 안 지났는데 이렇게 줄었습니다. 지금은 지구 환경이 드라마틱하게 변화하고 있다. 이런 식이라는 겁니다. 또 하나 보실 것이 지구 온난화라는 이야기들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이것도 제가 환경 문제에 종사하게 된 천구백구십 년경에는요, 미래 예측이었습니다. 미래 예측으로 나온 게 온실가스라 불리는 씨오투, 메탄, 이산, 아산화질소 이런 게 늘어나고 그러면 지구 온도가 올라갈 것입니다라는 예측이었는데, 지금은 그것이 예측이 아니라 실제로 요즘 날씨 보시면 아시다시피 굉장히 더워졌습니다. 이 빨간색 매우 더운 기온, 날씨가 얼마나 많았는가, 도대체 얼마나 많이 증가하였는가 혹은 증가하지 않았는가를 나타내는 표인데요. 빨간색 보십시오. 지구상의 거의 모든 지역이 빨간색으로 색칠되어 있습니다. 즉 이제는 예측이 아니라 실제로 기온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다음은 집중호우라고 우리가 부르는 폭우입니다. 폭우가 얼마나 많이 오는가라는 것을 보면 그것이 많이 나타나는 것이 북반구 쪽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이 두 개의 점으로 나타낸 것이 조금 증가한 곳, 세 개의 점으로 나타낸 것이 매우 많이 늘어난 곳, 점 하나로 표시한 것이 조금 많아진 것인데, 아까 걸로 돌아가세요. 빨간 쪽 색, 색깔 칠해진 곳에 보시면 세 개의 점으로 표시된 게, 데가 많죠. 이제부터 비가 많아지기 시작한 지역입니다. 폭우 또는 집중호우가 늘어난다는 것은 사실 해양 온도가 올라간다는 소리입니다. 해양 온도가 올라가지 않으면 폭우가 많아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더워지는 현상보다 조금 늦게 폭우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가뭄 피해입니다. 이 가뭄 피해 역시 전 세계적이지는 않지만 역시나 점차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는 볼 수 없었던 기후 변화가 많아졌다라는 겁니다. 즉, 온난화는 영어로는 climate change라고 하는데 기후변화가 이제 현실적인 문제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 온실가스입니다. 이천칠 년의 보고서인데요. 아이피씨씨, 이거는 International Panel on Climate Change의 약자입니다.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패널이죠. 여기서 아이피씨씨에서 연구자들이 여러 가지 정보를 모아서 정리를 합니다. 저도 이 중, 이 멤버 중 한 명인데요. 보시는 것이 씨오투 농도가 과거 만 년 전부터 얼마나 증가했는가를 보여줍니다. 급속히 증가하게 증가하는 것은 최근의 일입니다. 왼쪽에 작은 박스 안에 확대해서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천팔백오십 년 이후 산업혁명이 일어나고부터 씨오투가 급속하게 증가했습니다. 다른 온실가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온실가스의 칠십 퍼센트의 영향이 이 씨오투, 즉 이산화탄소에서 나오는데요. 이 표의 영에서부터 위쪽은 따뜻하게 되는 거고 영에서부터 밑은 쿨 다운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씨오투가 급상승하고 구십 년 이후부터 아까 보여드린 것과 같은 현상이 일어났다. 뭐 구십 년보다 더 최근이죠. 그러니까 대략 한 육 년에서 칠 년 간격으로 아이피씨씨 보고서는 나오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나온 게 제오 차 보고서였습니다. 거기서는 구십오 퍼센트, 그, 어, 그 전에는, 그 전에는 구십오 퍼센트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그랬는데 이번 보고서에서는요, 현실화되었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여기는 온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온도가 왼쪽에 있는 보라색 그림을 보시면은 최근에 갑자기, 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과거 천 년 동안은 꽤 안정적이었거든요. 그랬던 것이 최근에는 급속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른쪽, 이것은 그러한 정보와 씨오투 농도 상승, 메탄 상승, 농도 상승 영향을 뺀 것이 이제 파란색으로 나타낸 건데요. 이게 이제 평행으로 쭉 가죠. 이것을 보니까 천팔백오십 년 이후에 만약에 온실가스가 증가하지 않았다면 이렇게 옆으로 쭉 갔을 텐데, 제자리 걸음이었을 텐데 온실가스가 인위적으로 많이 배출이 되다 보니까 온도가 급상승하고 있다. 오라, 오렌지색 그래프로 나타낸 겁니다. 씨오투 배출은 인간이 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컨트롤도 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다섯 개 시나리오로 씨오투 배출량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첫 번째, 제일 위에 있는 것이 높은 그 자, 갈색 선입니다. 두 번째는 매, 첫 번째가 매우 높다, 두 번째가 그냥 높다, 세 번째는 중간 오렌지색 시나리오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 낮다, 그 다음에 하늘색 매우 낮다. 이렇게 다섯 개의 시나리오로 미래의 온도를 우리가 보자. 이렇게 한 그래프입니다. 이 시나리오는 인간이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어떤 것을 선택할지를 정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온도가 어떻게 달라지는가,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온도 상승이 나타나고 있는데 달라질 수가 있고요. 또 오른쪽에 각 시나리오별 온도 상승률 나와 있습니다. 왼쪽에 영, 제로가 있는데요. 이거는 무엇을 말하냐면 천팔백오십 년에서 천구백 년까지의 온도 변화를 평균한 것을 영으로 나타낸 겁니다. 이 천구백오십 년 이후의 온도가 앞으로 점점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낮게 우리가 만들 수 있을 것이냐라는 것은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이천오십 년 이후의 온도는 상당히 편차가 심해질 겁니다. 이것이 선택권이 없는 미래 세대가 받을 피해가 얼마나 커질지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어찌되었던 이제 온도 상승을 아주 멈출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하늘색 부분은 일 점 오 도씨, 파란색 쪽은 대략 이 도씨 가까운 곳까지 가 있습니다. 파리협정은 이것을 이 그래프로 정한 겁니다. 즉 이 점 육 여기인데요. 이 이 점 육을 이 시나리오에서는 모두 선택을 한 겁니다. 이 도씨. 하지만 이렇게 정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 섬나라는 사라져버리고 말 거다 해서 하늘색 일 점 오 도에 대해서도 우리가 고려를 하자. 그래서 하늘색, 파란색 여기를 파리협정이 결정한 겁니다. 이것을 이렇게 하려면 오른쪽에 이제 씨오투 배출량이 있는데요. 이것이 제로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우린 많은 배출을 하고 있죠. 사백 피피엠까지 와 있습니다. 이것을 영으로 가지고 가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러기 위해서는 해양이나 육지의 식물이 흡수를 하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흡수 능력은 그러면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 왼쪽부터 보시면요. Very low, 매우 낮다. 그리고 로우, 낮다. 이렇게 또 다섯 개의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이 very low 부분은 전체 배출량이 검은 선인데 이 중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나머지가 대기 중에 남는 것이고요. 그런데 가장 오른쪽에 매우 높은 부분을 보시면 나름대로 씨오투 농도가 높으니까 효율적으로 씨오투를 흡수해 줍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기 중에 씨오투 농도가 상당히 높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즉, 대기 온도가 높아진다라는 거죠.
その時の。
그때 그 비율을 보겠습니다. 예, 가, 굉장히 큰 비율로 씨오투가 어디 갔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갈수록 그 씨오투 흡수량이 어, 줄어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그렇게 되는가? 우선 첫 번째는 해양의 산성화가 일어난다는 것이고, 예, 시-, 그렇게 되면 식물 플랑크톤이 흡수하고 있는데 그 산성화에 의해서 흡수 능력이 저하돼서 매우 높은 씨오투 배출량 시-, 시나리오일 경우에 온실가스 효과는 그 흡수 능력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앞으로 농지가 늘어나면 산림의 흡수량도 줄어들 것입니다. 이렇게 지구 환경 문제 중에서 기후변화라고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가장 중심에 서 있습니다만 이 중에서 그럼 해양이 어떤 상황이 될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아마 이것이 중요하다라고 이해하실 것입니다. 여기에 산성화, 산성화된다라는 것과 또 한 가지는 해양의 미세 플라스틱 문제, 이런 것들이 점점 늘어나게 되면 해양 생태계 자체도 앞으로는 점점 더 악화될 것으로 보이, 어, 악화될 것입니다. 이것이 생물 다양성, 기후 변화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씨오투 흡수량에도 영향을 줍니다. 이와 같은 것을 생각해 나간다면 우리들이 어떻게 다, 대응해야 할지, 인간의 안전보장이라고 하는 개념이 천구백구십이 년 환경 서미트 이후에 논의가 되어서 이천 년 이후에 예, 공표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기존의 안전보장이라고 하는 것은 국가의 요건대 안전을 유지하자라는 것이었습니다만 이것이 그렇지가 않고 국제적인, 국제적인 글로벌 문제가 되면 국가 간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또 사람들의 안전을 보장을 해야 합니다. 이것도 또, 또한 중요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보장의 대상은 국가뿐만이 아니라 세계 전체 사람들에게 확대돼 간다라는 그런 개념을 도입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무엇이 중요한가? 예, 분, 분쟁의 위협, 빈곤, 그리고 불충분한 보건, 위생과 교육, 이런 것들도 해결해야 합니다.
네, 여기에 대해서 인간의 안전보장이라고 하는 것은 분쟁의 위협을 제고해 나가고 혹은 난민을 지, 지원해 나가고, 난민은 지금 거의 아프리카, 중동, 그리고 최근은 아프가니스탄 이런 데서 점점 늘어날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을 어떻게 지원해 나갈 것인지, 또 가난한 나라를 어떻게 지원해 나갈지, 이것도 또한 빈곤 해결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일본도 자이카라고 하는 기관을 통해서 혹은 엔지오를 통해서 빈곤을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만, 예전에는 뭔가 그 국내에서도 해결해야 할 빈곤 문제가 많이 있는데 왜 국외에서도 해결을 해야 되느냐, 이런 비판을 받은 적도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국외 사람들도 사실은 우리들과 똑같은 시민으로서 생각을 해 나가야 합니다. 그런 개념이 지금 확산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보건위생이라든가 그리고 교육의 확충이라, 확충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국내뿐만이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해결해야 합니다. 로타리가 인터내셔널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저는 똑같은 개념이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세계 전체를 통합해서 대응하자. 이것이 사실은 인간의 안전보장입니다. 이것이 국가의 안전보장을 생각을 하면 국내만 생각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국제 문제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국제적으로 빈곤 국가라고 하는 것은 어떤가 하면 지금 삼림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가장 빠르게 식량을 증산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렇, 하지만 사실은 씨오투 흡수 능력을 감소시키는 데 연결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사람들을 보호한다. 그리고 역량을 강화해 나간다라는 것은 사실은 환경 보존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역량 강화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여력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자기가 선, 자기가 활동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선택할 수 없습니다. 예, 가난한 나라는 식량 증산을 추진해야 하기 때문에 필수적입니다. 어느 정도 풍요로워지면은 그 외의 것도 하자. 그래서 주변의 삼림을 지키자. 이런 입장을 취하, 취하게 됩니다. 그래서 환경을 보존할 수 있는 화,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나가자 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로타리에서 맨 처음에 생각했던 일이기도 합니다. 그것이 지금은 환경 보존 한 사람들이 손을 내밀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우 중요한 일을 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저의 프레젠테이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마노 선생님, 오늘은 귀중한 강연 감사드립니다. 예, 지금 설명을 듣고 지구 환경이 매우 위기에 빠져 있다라는 것을 잘 이해했습니다. 지금 우리들이 행동을 바꾸지 않으면 청소년이 활약하는 미래라든가 그리고 그 미래 세대는 더욱더 어려운 상황에 빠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예, 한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로타리는 오늘날 diversity, equity, inclusion과 같은 디아이에 관한 성명을 발신을 해서 회원 증강뿐만이 아니라 앞으로는 봉사활동에 대해서도 다양성, 공평성, 그리고 포섭, 포용을 중시하게 되었습니다. 환경 문제에서 이러한 다양성은 어떻게 생각해서 행동을 하면 좋을까요? 저희들 로타리안으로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발언 부탁드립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세계에는 여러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모두 하나의 문제에 대해서 다 같이 똑같이 참여할 수 있게 로타리안들이 이 국제라는 말을 도입한 것은, 도입한 것입니다. 어떤 한 나라만 노력해도 국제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또 반대로 어떤 한 나라가 탈락이 되면은 굉장히 부정적인 임팩트, 영향이 예, 오기 때문에 세계 전체가 함께 참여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다양한 사람들을 끌어들여서 조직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어, 저는 이때 세계의 로타리가 함께 해양 청소를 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 나라 사람들, 여러 문화 사람들이 함께 해야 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공평성에 대해서 여쭤보겠습니다. 원래 이것은 로터리가 잘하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저희들 지구 이팔이공 지구도 네팔의 삼이구이 지구라는 곳이 그 우호 지역으로 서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하나 소개를 해드리자면 네팔은 온난화로, 온난화로 녹은 빙하물이 토사로 막힌 댐처럼 이렇게 빙하호가 생겼습니다. 이 빙하호가 폭우로 인해서 무너져서 최근 이십 년 동안 그 하류 마을을 열네 번이나 덮쳐서 막대한 인명피해를 발생시켰습니다. 이 빙하를 녹이고 있는 것은 우리들 선진국 그리고 이런 중심국가가 배출하고 있는 온실가스가 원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피해를 당하고 있는 것은 이런 온실가스를 내지 않는 네팔에서 친환경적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이것이 환경 문제에서 불공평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다고 저희들은 생각을 함-, 합니다. 그리고 지금 유엔 방재기관과 함께 네팔에서 방재 교육을 로타리 사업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공평성에 대해서 얘기해 주세요. 아주 중요한 키워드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저도 네팔 얘기를 들으면서 저도 네팔에서 여러 가지 조사를 해왔습니다. 그때 네팔 사람들에게 그 미래를 어떻게 생각하냐고 그런 테마로 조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떤 마을에 갔을 때 열네 살의 소녀에게 예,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의 미래의 꿈은 무엇입니까? 예, 그래, 그랬을 때 그 처음 돌아온 답이 꿈은 밤에 꾸는 것이고 미래랑 관계가 없다. 난 모르겠다. 내가 미래에 뭐가 되고 싶은지 이렇게 뭐, 어, 뭐가 되고 싶은지 물어보겠다라고 했더니 소년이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나는 이미 누구랑 결혼할지가 정해져 있다. 열네 살이고 또 올해 결혼을 한다. 그리, 그래서 아이를 낳고 가사를 하고 하는 것이 나의 인생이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때 나는 깨달은 바가 있습니다. 아, 만일 일본이라면 아이들에게 미래 뭐가 되고 싶어? 어떤 꿈을 갖고 싶어? 라고 물어보면 근데 그렇게 물어보는데 그렇지 않다. 이렇게 다 정해졌다라고 가난한 나라 사람들은 뭔가 자신이 선택을 한다는 것이 매우 어려운 것입니다. 이런 것이 바로 공평성이라는 말에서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 가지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불가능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불공평한 부분에 대해서 손을 내민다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미래 세대들, 이런 사람들은 지구 온난화에 대해서 나는 선택할 수 없습니다. 본인들은 선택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바로 똑같은 불공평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세대 간의 공평성도 함께 생각하실 수, 생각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환경 문제와 포용, 포섭, inclusion에 대해서 로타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는지 여쭤보겠습니다. 네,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은 보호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사람들은 할 수 있는 사람만 한다라는 에이저, 에이전트적인 생각이 있는데 그렇지 않고 당사자도 함께 환경 보존할 수 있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난한 나라는 환경 보존은 못하는데 어, 지금은 산림을 농지로 바꿔서 식량 증산을 하는 게 중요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주인공들이 환경 보존에 대해서 이해를 해서 실제로 행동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것이 inclusive 부분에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지금 이것도 지금 국제적인 글로벌 문제라고 할 때 각각의 나라들이 똑같은 입장에서 주장할 수 있, 있다라는 것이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이것도 로타리안의 생각과 매우 가깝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꼭 여러 사람들이 함께 참여해서 문제 해결에 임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구 환경 문제는 여러 문제가 얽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중국은 대기 오염이 중요하고, 그리고 어떤 나라에서는 어, 도서국가에서는 해양 오염이 중요하고 또 다른 나라에서는 또 생물 다양성 여러 가지 문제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여러 사람들이 참여해서 함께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그렇게 생각한다면 inclusive라고 하는 것, 지구 환경 문제 해결의 방향성으로서는 가장 본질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꼭 국제적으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아, 정말 귀중한 말씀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지금까지, 지금까지의 봉사활동은 로타리의 지원을 필요로 하고 있는 같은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교육이라든가 의료의 지원을 통해서 빈곤을 개선해서 보다 좋은 사회 발전에 기여하자라고 했던 것이었습니다. 한편 어, 이번에 했던 환경 문제의 피해자들은 아직 태어나지 않은 미래 세대에까지 이르르고 있습니다. 따라서 로타리의 일곱 번째 초점 분야인 환경의 보존은 로타리가 미래의 인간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새로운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Think globally, act locally. 지구의 미래를 생각하고 지역사회에 공헌합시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